안녕하세요. 네, 저는 가인에서 통합과학과 지구과학 수업을 수업하고 있는 강사 경정숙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지금 현재 가인학원에서 12년째 과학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지구과학 수업도 지금 12년째 내신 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근처에서 지구과학 내신 수업을 저만큼 오래 하는 강사는 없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구과학이 지금 첫 번째 소개 수업 시간이라 좀 당황하진 않으셨죠? 지구과학까지 이렇게. 근데 이제 예비고2 학생들은 좀 특별한 상황이잖아요. 이제 지구과학 1으로 내신을 마지막으로 준비하는 시간이고, 그 다음에 수능도 지구과학 1으로 보게 되는 마지막 수능 세대라 지구과학을 준비하는 요 자세가 조금 더 진지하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12년 동안 오랫동안 이 지역에서 내신 준비를 해서 결과를 좀 잘 만들어 와서 그런지 저를 찾는 친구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이제 2학년 아이들이 마지막 시험, 저와 천체단원 마지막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1, 2등급 친구들이 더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어서 지금 마지막 시험에 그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 다음 연도 또 저랑 아이들 보내주실 거잖아요. 그럼 제가 준비하고 있는 첫 번째 지구과학 수업은 8회 수업으로 본원에서 그리고 프라임관에서 이렇게 두 가지의 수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이 자리에 모이신 부모님들과 함께 지구과학에 관해서 얘기할 주제는 두 가지예요. 지구과학 기회의 과목이다. 그리고 이제 이 기회의 과목을 시작해야 하는 시점이다. 라는 이 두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구과학도 과탐 과목의 이수 단위는 같아요. 물리랑 화학이랑 다 똑같죠. 근데 지구과학 얼마나 준비하셨어요? 물리는 중학교 때서부터 선행 되게 많이 하죠. 물리 예비고일도 하고 틈날 때마다 역학, 양적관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지구과학을 이렇게 준비하는 학생들은 없습니다. 이 말은 출발 시점이 지금 동일하다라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출발 시점에 어떻게 시작을 하느냐, 그리고 얼마나 빨리 스타트를 하느냐에 따라서 다음 연도의 결과는 정말 달라질 것이다. 왜냐하면 지구과학은 일단 진입장벽이 다른 탐구 과목에 비해 좀 낮아요. 그리고 공부를 해서 정성을 들이면 그만큼 결과가 나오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과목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기회의 과목이니까. 우리가 1, 2등급 맞을 수 있으니까요. 그럼 우리 아이들 지금 현재 얼마나 치열하게 지구과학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가장 궁금해하실 등급 컷과 함께 제가 몇 가지 자료를 좀 준비해봤거든요.
첫 번째 자료는 서울고 자료예요. 서울고 세 번의 시험을 봤죠. 2학년 아이들. 가장 어려웠던 시험은 첫 번째 시험입니다. 첫 번째 시험은 100점이 없었어요. 1등급, 1등, 전교 1등이 95.8점. 동점자 2명이었거든요. 근데 조금 쉬웠던 이번 마지막 세 번째 중간고사 시험이거든요. 근데 평균은 우리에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잖아요. 1등급이 95점, 그리고 100점이 5명이나 되는 시험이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시험보다는 조금 쉬워졌는데 그렇다고 너무 쉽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조금 난이도만 낮아져도 서울고 그 과중학교라 그런지 아이들의 결과가 굉장히 잘 나오고, 사실 고등학교 시험에서 100점이 나오기는 쉽지 않거든요. 근데 5명이나 나오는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더라고요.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는 서울고의 더 큰 이슈는 특이 진도예요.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나가는 진도가 아니라요. 두 분의 선생님이 앞, 중간, 이렇게 중간 앞뒤로 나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 중간중간에 그때에 맞춰서 이렇게 진도를 나가고 있기 때문에 어떤 학교와 섞여서도 내신 대비가 진행되지 못하는 서울고만의 반이 구성되어야지만 내신 대비가 가능한 학교입니다. 근데 이건 서울고만 그런 게 아니라 상문고도 그래요. 상문고와 서울고가 이렇게 특이 진도로 나가는 학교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어느 학교나 1등급과 2등급의 차이는 굉장히 근소합니다. 6점 차이에 20명의 아이들이 배열되어 있어요. 두 번째 자료는 세화여고예요. 세화여고 난이도는, 올해 난이도는 서울고랑 좀 비슷한 난이도였어요. 그런데 평균은 서울고보다 10점 이상이 높죠. 이 말은 어쩌면 끝까지 지구과학 공부를 포기하지 않고 하는 학생들의 비율이 높아진 게 아닌가라고 저는 해석하고 있고요. 더 중요한 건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전교 6등 95.7, 전교 13등 93.6점. 사실 이게 2.1점 차이면 객관식 한 문제 차이도 아니거든요. 근데 전교 6등은 1등급이에요. 근데 전교 13등은 2등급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감점의 차이들이 서술형에서 약간의 감점으로 1등급과 2등급이 나눠지게 되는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는 게 세화여고예요. 근데 세화여고는 올해는 평균이 64점인데 작년에는 평균이 49점, 53점 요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담당 선생님에 따라서 난이도가 좀 많이 차이가 나는 학교가 세화여고예요. 그래서 올해의 가장 큰 이슈는 실수는 폭탄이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제가 준비한 학교는 동덕여고입니다. 올해 난이도만 봤을 때에는 동덕여고 지구과학이 세화여고 난이도보다 조금 더 높았어요. 동덕여고와 서문여고는 출제 유형이 좀 비슷해요. 굉장히 트렌드를 따라가는 학교거든요. 고3 아이들이 6월 달에 평가원에서 진행하는 모의고사를 보죠.
6월 달에 봤었던 모의고사 문제가 동덕여고 아이들 기말고사 문제에 그대로 나왔어요. 이렇게 트렌드를 잘 따라가는 학교가 동덕여고, 서문여고. 그렇다 보니 평균이 낮을 수밖에 없고요. 여기는 1등급 명수가 4명이에요. 너무 인원수가 작아서. 그래서 1등급과 2등급 초반의 차이가 거의 1점도 나지 않아요. 그들만의 리그가 펼쳐지는 거죠. <laughs> 네. 마지막, 네, 이제 그 동덕여고 이슈예요. 신유형을 따라가고, 이제 객관식 문제는 그렇게 신유형을 따라가고 있지만 서술형 문제는 학교의 특색이 이렇게 여실히 드러나는 학교이다 보니까 two track으로 공부를 해야 돼요. 신유형을 따라가는 거와 학교의 내신 문제를 철저하게 준비해서 서술형에 감점 없이 연습해야 되는, 이렇게 두 가지의 연습이 필요한 학교가 동덕여고, 서문여고. 마지막 준비는 제가 반포고로 했는데요. 평균 보이시나요? 43.8점. 제일 평균이 낮아요. 반포고 가장 큰 이슈가 뭔지 아시죠? 집중이수예요. 반포고 집중이수 다 알고 가신 거죠? 한 학기에 1년치 진도가 모두 다 끝나는. 그러다 보니까 한 번의 시험에 책 반 권이 시험 범위에 들어가요. 아니 그러면 시험 범위가 많으면 시험 난이도라도 좀 쉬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난이도가 너무 높아요. 게다가 서술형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서논술형 문제가 많아서 아이들 시험 시간 안에 시험을 끝까지 푸는 것 자체가 미션이 학교가 돼버렸어요. 네, 올해 선생님들이 바뀌셨거든요. 그러면 당분간 한 4년 동안은 이 기조가 유지될 것으로 예상되어지는 학교입니다. 1등급 컷이 89점이에요. 앞에 보셨던 학교들은 1등급 컷이 다 90점대 중반에서 만들어졌거든요. 동덕여고 조금 낮아서 94점이었는데 반포고는 89점, 2등급 컷이 79점이에요. 그러니까 난이도가 굉장히 높았다는 거예요. 제가 작년에 설명회를 준비하면서 반포고 부모님들한테는 워낙 집중이수가 센 학교라 이번 겨울방학에는 1학기 준비에 좀 집중을 하셨다가 여름방학이 됐을 때 반포고 지구과학이 개강합니다 라고 안내 문자가 나가면 그때 지구과학을 준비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이런 결과가 만들어지는 걸로 봐서는 반포고도 이제는 좀 미리 시작을 해서 어느 정도 실력을 갖춰놓고 2학년을 시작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치열하죠. 이게 지구과학도 쉬운 과목이 아니에요. 지구과학 아이들이 왜 지구과학이 이렇게 어렵냐며 저에게 굉장히 투덜투덜 대는데 지구과학 난이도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제가 비교한 표인데요. 수능의 난이도를 10으로 봤어요. 결과에서 예상하셨듯이 올해의 난이도는 반포고가 수능 난이도보다 높습니다. 수능은 서술형 문제는 없잖아요. 아이들 서논술형 문제까지 써야 되니까요.
그리고 올해의 세화여고 난이도가 조금 낮아져서 다른 학교, 인근 학교, 서울고 요 난이도랑 좀 비슷하고요. 동덕여고와 서문여고는 출제 유형 자체가 그 신유형의 유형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수능의 난이도랑 좀 같아요. 근데 제가 준비하고 있는 이번 1월달 지구과학 완성반 수업은요, 난이도를 우리 학교 아이들의 기본 난이도로 좀 맞춰봤습니다. 처음 하는 수업이지만 제가 12년의 노하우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 방학 때 어느 정도까지 수업을 해놔야 우리 아이들이 다음 연도에 좀 더 편하게 지구과학을 원하는 결과를 얻어올 수 있는지 제가 고심해서 만든 프로그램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정말 기회의 과목이에요. 이제 시작하셔야 됩니다. 네. 실전이에요. 그럼 이제 시작해야 된다는 건 아셨을 텐데, 그럼 잠깐 고민하셨을까요? 인터넷 강의? 근데 인터넷 강의 제가 조금 고민을 찾아봤는데요. EBS 강의 30강좌 가장 짧은 게, 그리고 사설 인터넷 강의는 70분 강좌로 70강좌로 60분씩 진행이 되는 수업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수업 시간이 70시간을 들여야 지구과학을 한번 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인터넷 강의라는 건 우리 아이들 이 지역의 특징을 반영했을까요? 아니죠. 그냥 보편적인 지구과학을 처음 시작하는 아이들을 위주로 무작위 대중을 대상으로 학생들을 상대로 이렇게 촬영되어진 수업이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난이도 자체가 높지 않아요. 제가 분석한 결과 인강의 난이도는 요 정도 되더라고요. 처음 시작이니까요. 어렵게 할 수가 없어요. 인터넷 강의는. 그럼 70시간의 시간을 들여서 우리 아이들 시험의 수준에도 못 미치는 이런 수업을 진행하실 겁니까? 그리고 인터넷 강의의 가장 큰 문제는 아이들이 스스로 이거를 프로그램을 짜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이들 그 독서실도 관리형 독서실 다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실제로 등급을 얻어내야 되는 지구과학을 이렇게 자율적으로 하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제일 큰 문제라고 제가 생각을 했던 게 아이들 인터넷 강의를 들으면 그냥 강의를 듣고 끝내요. 근데 우리가 수업을 왜 들어요? 시험 문제를 맞추려고 듣는 거잖아요. 저는 모든 수업 시간에 제가 수업한 내용이 아이들이 올바르게 답을 찾았는지 문제를 꼭 점검하는 것까지를 공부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수업하는 시간은 일주일에 한 번, 3시간 8회 수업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인터넷 강의랑 비교했을 때 24시간, 저에게 온전히 24시간 하루를 주시면 우리 이 지역의 난이도에 맞는 우리 아이들이 3월달 첫 번째 시험을 준비할 때 좀 더 편안하게 준비할 수 있게, 그리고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게 제가 이 1월달 24시간의 수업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정말 시간을 아껴주는 지구과학이죠.
1등급 굳히기 플랜입니다. 1등급을 맞으려면 여기까지 해야 되더라고요. 제가 12년 동안 아이들하고 내신을 준비해 봤더니 그냥 단순히 어려운 문제만 열심히 풀어서는 1등급이 나오지 않아요. 아까 보셨죠? 2.1점의 차이로 1등급과 2등급이 갈리는, 그럼 1등급을 맞기 위한 플랜은 학교 특색에 맞춰서 집중적으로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내신에 특화되어진 문제를 풀어서 내신의 함정에도 좀 빠져보고, 그래서 이 함정에 빠져봐야 함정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능력이 길러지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단원별 키워드를 써서 서술형 연습을 해야 돼요. 이래야 감점이 없는 완벽한 서술형 문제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변별되어지는 고난도 문제가 자주 출제되어지는 단원들이 있습니다. 지구과학 1이지만 지구과학 2하고 연계되어지는 단원들이 있거든요. 주로 사용되어지는 지구과학 2에 연계되어지는 단원까지 확실하게 실력을 쌓아놔야 1등급이 만들어지는 플랜입니다. 제가 이 플랜을 시작하는 시작 시점이 1월 달이에요. 그래서 1월 달부터 저와 함께 지구과학 수업을 시작하면 아이들이 좀 내신에 좋은 결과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이런 자신감으로 아이들이 수능을 또 많이 선택하더라고요. 수능에서도 지구과학이 가장 선택자 수가 많게 선택한 지가 한 2, 3년 전부터 지구과학 선택자 수가 가장 많아요. 우리 아이들 지구과학 1으로 마지막 수능을 보게 되잖아요. 아마 전문가들은 생지 선택자 수가 더 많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저와 함께 내신을 준비했었던 아이들도 내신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서 수능을 잘 봤다는, 이제 얼마 전에 수능 봤잖아요. 좋은 결과 만들었다는 연락 받고 있습니다. 지구과학 수업 정말 누구나 가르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1등급 아무나 만들 수 없어요. 제가 오늘 이렇게 1등급 1등 점수 공개할 수 있었던 건 지금 저와 함께 공부하고 있는 아이들의 점수라서 제가 공개할 수 있었던 거고, 잘하는 아이들이 점점 더 저와 함께 공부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1등급 만들었던 그 실력으로 다음 연도 마지막 아이들과 함께 1등급 만들어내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라는 걸 약속을 드리면서 저의 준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